아이피 차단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피 차단 설정이란 홈페이지 제작 후 광고를 하시다 보시면 경쟁업체라든지 부정 클릭에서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을 텐데요. 이제 그런 아이피를 차단하는 기능입니다. 좌측에 아이피 차단 설정이라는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우측에 보시면 아이피 주소 입력하는 부분이 있고 차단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아이피 주소 입력 후 차단하기 버튼을 누를 경우 아이피를 차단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고객님의 아이피 주소는 112.22.124.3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용자께서 보시는 화면의 아이피 주소는 아마 틀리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 부분은 고객님의 아이피이므로 차단을 해주시면 안되는 부분이시고요. 이제 아이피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아이피 주소를 알아야 되는데요. 한번 아이피 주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시면은 아이피별 통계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아이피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떠한 아이피가 몇 번을 접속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서도 직접 아이피 차단이 가능하신데요. 차단하기라는 이미지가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차단중이라는 문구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이번에는 아이피를 차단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희 아이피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아이피 차단을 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이 하얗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차단 해지를 원하실 경우 앞에 보시면 체크박스가 있는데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상단에 차단 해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